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의, 이사야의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듣지 못하리라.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들이 너희가 보고 듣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음, 월요일에 했던 얘기긴 한데 오늘 복음하고 더 적합한 얘기가 있어갖고 다시 한번 할게요. 뭐 일독서에 이제 이집트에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에서 하느님을 이제 만나게 된 내용이 나오기도 하고, 어떤 얘기냐면은 어떤 성경학자가 이렇게 산책을, 공원을 산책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공원 벤치에 앉아갖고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학자니까 누군가가 그렇게 성경을 읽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 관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성경을 읽고 있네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아멘, 알렐루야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궁금하잖아요. 그래갖고 가서 물어봤어요. 사실은 내가 성경학자인데 도대체 어떤 걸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고 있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그 성경 읽던 분이 이걸 보시라고. 하느님께서 홍해 바다를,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빠져나가게 하셨다고. 이거 하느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일으켰으니까 이거, 어? 하느님을 찬미할 수밖에 없잖아요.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학자가 그 사람한테 이제 성경 얘기를 해주면서 어? 그런 거 아니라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성경에는 우리는 홍해바다라고 다 이해하고 있지만 사실 거기 써있는 표현은 갈대바다라고 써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이스라엘 말에는 바다하고 호수하고 구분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그 홍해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갈대 호수라고 해석해도 돼요. 우리는 그걸, 우리 때 우리는 홍해라고 해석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거기 홍해의 주변에 갈대가 많이 났기 때문에 저 당시 사람들이 홍해를 부르는 여러 가지 칭호 중에 하나가 갈대 바다였어요. 그래서 갈대 바다라고 써 있으면은 홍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갈대가 무성한 늪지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학자가 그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거는 아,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겠냐고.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갈대가 많이 자란 늪지대 사이를 이렇게 빠져나간 거고, 응? 그냥, 그냥 그렇게 빠져나간 걸 이 사람들이 홍해가 갈라졌다 이렇게 써놓은 것 뿐이라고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성경학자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이, 그 말이 맞나 보다 하면서 좀 실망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좀 실망이 되죠. 그러면서 그 성경학자가 그거 그냥 갈대 있는 호수고 그거 깊이 한 뼘밖에 안 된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실망하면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성경학자는 딱 떠나면서 아, 내가 역시 여기 또 무지몽매한 백성 하나를 내가 회개시켰구나 하면서 이렇게 음? 뿌듯해서 이렇게 떠나는데 뒤에서 이 사람이 또 갑자기 아멘 알렐루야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또 뭘 보고 그래? 그러면서 가갖고 아니 또 뭘 보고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이것 보라고 이것 보라고. 하느님께서 파라오의 병거와 기병들을 물속에 다 빠뜨리셨다고. 저 바다에 빠뜨리는 거는 할 수 있는데 한 뼘밖에 안 되는 호수에 빠뜨리는 거는 하느님밖에 못 하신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사실은 성경뿐만이 아니래요. 아니라 우리의 삶을 대할 때에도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성경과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풀이할 건가, 아니면 다른 걸 갖고 할 건가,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가에 대해 얘기하면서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만약에 이 표현이 아예 걔네들한테는 안 알려주, 안 알려줄 거야 라는 의미였다면은 비유 말씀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어? 비유 말씀 자체를 안 해주면 돼. 그냥 이렇게 이게 요런 거를 이제 밀교라 그러는데, 뭐냐면은 우리는 우리 경전이나 교리를 이렇게 오픈해 갖고 누구라도 관심 있으면 와서 들을 수 있죠. 없어요? 어, 저는 늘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천주교회는 항상 오픈돼 있어갖고 누구나 와서 들을 수 있죠. 듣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그 사람이 믿고 말고는 그 사람이 알아서 할 일이지만 듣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밀교 전통을 가진 이런 어, 그룹들이 있는데 거기서 어떤 그런 종교 전통은 어떠냐면은 아예 안 알려줘. 그 사람이 와갖고 뭐 이것도 경우에 따라 다른데 어떤 종파들은 아예 안 알려줘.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도 안 알려주고 어떤 종파들은 들어와야지 이제 비밀리에 전수해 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교도 밀교, 이렇게 비밀 종교였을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었어요. 있긴 있었어요. 언제? 박해시대 때. 박해시대 때 함부로 막 열어놓으면은 사람들 와갖고 이따가 계속 살펴보고 간 다음에 관청에 이르면 어떻게 돼요? 고발하면 어떻게 돼요? 싹 잡혀가니까 그런 박해시대를 제외하고는 항상 우리는 우리의 가르침을 이렇게 오픈해서 했는데 여기처럼 예수님 말씀처럼 이렇게 감춰서 얘기한 게 우리의 목표는 아니에요. 근데 왜 그냥 비유로만 말씀하시고 제자들만 따로 모아서 풀이를 해주셨, 풀이를 해주셨을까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 저게 무슨 얘기지? 하고 이렇게 궁금하고 관심이 있으면은 와서 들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관심이 없으면 뭔 소리야? 그러고 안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얘기는 처음부터 어, 너 관심 있으면은 너 정말로 이 길을 따라고자 한다면은 한번 와봐 라고 초대하지만, 초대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래, 네 갈 길을 가거라 그러는 거예요. 사실 요거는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경험을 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안 믿을 사람은 안 믿어요. 거꾸로 내가 그냥 응, 그냥 하려고 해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아, 뭐가 의미가 있겠지 하면서 함께 해주거나 도와주거나 그래요. 그렇죠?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원래 그냥 안 믿을 사람들은 안 믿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건데, 자, 그럼 이제 우리에게는 이제 두 가지 부분만 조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태도를 가졌는가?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응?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자 하는 태도를 가진 것 같아요? 안 가진 것 같아요? 잘 모르겠죠? 아, 가졌다고 말씀하신 분들 맞아요. 가져, 가지고 계셔요. 응? 다만 여기에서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뭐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믿고자 하는 태도가 있어요. 그 태도가 아예 없었으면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믿고자 하는 태도가 있는데, 근데 이것이 내 삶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려 있는가? 내가 얼마나 우리 삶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총에 비추어서 우리 삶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가? 이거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당에 나와서 기도는 할 수 있는데 이건 눈에 딱 보이는데 이게 딱 성당에서만 그러고, 나가서 옆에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 나한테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어, 이 안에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이것이 우리 삶에 주어지는 무슨 비유일까? 이것도 우리가 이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저 사람들이 나한테 어? 어떤 골치 아픈 일을 가져오는데, 아, 왜 쟤들은 나한테 이렇게 골치 아픈 일을 가져오는 거야? 라고 해석할 건지, 이 일 안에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 걸까 하고 해석할 건지는 우리가 계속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어떠냐면은 내, 나는 내 나름대로 아, 하나님 뜻은 이걸 거야 라면서 이걸 해석을 하는데 그게 하나님 뜻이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 앞에 얘기 나와요 벌써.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이거예요. 뭔 소리냐? 여러분, 가진 사람한테 더 줘야 돼요? 없는 사람한테 더, 더 줘야 돼요? 근데 왜 가진 사람한테 더 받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좀 간단하게만 얘기하면은 내가 나한테 벌어지는 일들, 또 나에게 뭔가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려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나에게 오는 모든 사람이 짐으로 느껴지고 힘들게 느껴지고 쟤들은 왜 저럴까 이렇게 느껴질까요? 아니면은 하느님의 선물로 느껴지고 쟤들이 골치 아픈 일을 가져올지라도 어, 이 안에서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어떻게 찾아야 될까 하면서 은총의 기회로 찾을까요? 첫 번째요, 두 번째요? 두 번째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계속 은총의 기회로 찾고 있다면은 점점 더 많이 갖게 되겠죠. 아, 이 어려움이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었구나라는 것을 만날 때마다 하느님을 더 좋아하게 돼요? 안 좋아하게 돼요? 더 좋아하게 돼요. 반면에 내가 별로 그런 마음이 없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질 때마다 왜 하느님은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그러다가 나중에는 하느님이 계신 거예요? 안 계신 거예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걸 통해서 뭐가 드러났어요? 그, 이게 뭐냐면은 원래 없으니까 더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음, 내가 더욱더 많이 갖게 되면은, 그러니까 은총의 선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은총의 선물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면은, 아, 내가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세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구나 라는 걸 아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점점 가진 게 없어져. 그럼 뭐예요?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가진 줄 알았었구나. 이 차이점을 이해하시죠? 어, 내가 정말로 가졌는지 알았는데 사실은 가진 게 없었구나. 이거예요. 이게 보통 있다 없다로 돼 있진 않고요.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한 이만큼 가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요만큼 가졌구나. 이걸 알게 돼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어릴 때 성당 열심히 다니고, 아, 열심히 다녔다고 얘기하기 좀 애매한 게 있어. 뭐가 있냐면은 저 어릴 때 성당 오는 게 너무 즐겁고 하느님 안에서 너무 기쁘고 해서 갔을까요? 아니면은 성당 가니까 친구들도 좀 있고 안 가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갔을까요? 응, 응. 저도 어릴 때 엄마한테 혼나니까 갔어. 어. 미카엘, 너 즐거워서 아니면 혼나니까 와? 혼나면서 오지? 너 신부님 되면 돼 이제. 봐봐, 나도 혼나면서 왔다니까. 응. 근데 신부가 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아, 이게 좋은 거였구나. 아, 이제 신부가 되는 과정에서 그걸 더 막 알게 됐어. 응. 어때? 한번 생각해봐.
어. 그래요. 어. 저도 엄마한테 혼나니까 성당 갔는데 어느새 신부가 됐어요. 뭔 얘기 하려고 그러더라. 아이고. 어. 비카라고 얘기하다가 뭔 얘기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그런 것처럼 제가 그렇게 하다가 이제 커서는, 커서는 이제 그렇게까지 안 되니까, 그리고 저 신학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래도 좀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하라고 생각했던 것이 다 형편없고 부질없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만나게 되는 그 순간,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가진 줄 알았더니 이만큼밖에 안 갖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에 있잖아요. 사람이 원래 있으면은 더 많은 걸 얻게 돼요. 없으면은 사실은 내가 그러니까 정확히는 없으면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없으면 괜찮은데 없는데 있는, 있는 줄 알면은 골치가 아파요. 그쵸? 그렇잖아요. 있는 줄 알거나 혹은 있는 행세를 하려고 그러면 내가 돈이 하나도 없어. 친구들 만날, 만날 때 어, 나 돈 없어서 못 가. 미안해. 그러면 친구들이 아야 오늘은 그냥 와. 내가 사줄게. 이럴 거 아니에요. 그쵸? 내가 밥 사줄게. 그냥 와. 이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내가 없는데 내가 지갑 속에 돈인 줄 알고 딱 나가갖고 야 내가 다 쏠게! 그래갖고 나중에 딱 보니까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망신당해? 안 망신당해요? 망신당해. 아니면은 그렇게 없는 거 아는데 계속 있는 척을 하고 있어. 어, 내가 좀 있어. 내가 좀 있어. 막 그러고 있으면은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응, 이렇게 돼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사람인 우리가 없다고 얘기할 때는 하나도 없다. 그런 경우는 좀 드물고 이만큼 있는 줄 알았더니 이만큼밖에 없더라. 인 경우가 더 많죠. 그런 사람들은 점점 삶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곤란을 겪거나 불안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아는 건데, 우리가 그래서 아, 예수님과 함께 찾고자 하고 이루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힘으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힘으로 세상을 마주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고 자기 자신을 깊이 돌아볼 수 있는 그 힘을 얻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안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 청하셔서 우리가 정말로 얻고자 하는 것, 아, 내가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깊이 머무는 것, 그 은총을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